돈 없다고 징징거리는 친구. 저는 삼십 대 직장인입니다. 저에게는 중학생 때부터 친한 친구가 한 놈 있는데 그 놈은 어렸을 때부터 돈이 없다는 말을 달고 살았던 놈입니다. 하지만 빌붙어서 얻어먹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돈이 없다는 이유로 같이 놀러다니지 못한다 정도였죠. 그런데 그 친구가 일 년 전 결혼을 하고 나서부터 저와 둘이 따로 만나 술을 마시며 돈이 없다는 신세 한탄을 하는 날이 늘었습니다. 그날도 술에 취해서
내가 혼자 일한 걸로 둘이 생활하려니까 너무 빠듯해.
라고 하며 힘들어하길래 혼자 벌어서 둘이 생활하는 게 힘들면
재수씨가 알바라도 하시면 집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라고 조심스럽게 의견을 냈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술에 취해서인지
무슨 여자가 밖에 나가서 돈을 벌어와? 돈은 남자가 벌어오는 거야.
라고 하면서 저에게 화를 내더군요. 돈 없다고 힘들어해도 그건 그 친구 집 사정이니까 많이 참견하지 말자고 생각하고 그냥 넘겼습니다. 그날은 그 친구가 많이 취해서 대리도 못 부르길래 대리비와 술값을 제가 계산해서 보냈죠. 한 이십만 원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런데 며칠이 지나도 돈을 보내지 않더군요. 형편이 힘들다고 했으니 언젠가 주겠거니 하고 넘겼죠. 그러고 한 달쯤 지났을까요? 제가 하루 남은 음료 쿠폰이 있어서 그 친구를 포함한 중학생 친구 단톡방에 커피 쿠폰을 올리면서 마실 사람을 찾았더니 본인에게 달라고 하면서 개인톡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보내줬습니다. 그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지인에게 받은 영화 티켓이 있었는데 보러 갈 수가 없게 돼서 그 단톡방에 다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이날 영화 보러 갈 수 있는 사람?
라고 올렸더니 다른 친구가 먼저 연락이 왔어요. 그러고 일 분 정도 후에 이 친구가 영화 티켓을 달라고 연락이 왔길래
이거 다른 애가 먼저 보겠다고 해서 걔 줘야겠다.
라고 답장을 보냈더니 읽고 답이 없더라고요. 여전히 대리비와 술값은 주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다 며칠 후 영화 티켓을 받았던 친구와 술을 한잔하게 됐는데 그 돈이 없다는 친구에 대해 이야기를 꺼내더군요.
영화 표를 줬다가 뺏는 게 어디 있냐?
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뭔 말인가 싶어서 다시 물었더니
땡땡이 걔가 네가 나한테 받으라고 했다고 자기한테 티켓 달라고 하던데.
라고 하면서 서운해하더군요.
이게 뭔 말이야. 걔가 연락 왔길래 너 줘야 한다고 하니까 읽고 답도 안 하던데.
라고 하면서 카톡 내용까지 보여줬어요. 그놈이 공짜로 영화 보려고 거짓말까지 한 거였습니다. 영화 표 뺏긴 친구와 어이가 없어서 한참을 웃으면서 술을 마셨습니다. 그러다 그 친구가 조금 취했는지 그 돈 없는 친구에 대한 불평을 하기 시작했어요.
걔 어렸을 때부터 돈 없다 돈 없다 할 때부터 내가 알아봤어. 어떻게 거짓말까지 해가면서 그걸 가져가냐.
라고 하더군요. 그래도 험담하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에이, 결혼하고 나서 외벌이 하니까 힘들어서 그렇겠지.
라고 했더니 친구가 의아한 표정으로 저를 보면서 라고 하는 겁니다.
땡땡이 재수씨 일하는데?
뒤통수를 세게 맞은 것 같았어요.
걔가 나한테 힘들다고 몇 번이나 이야기했는데?
라고 했더니 같이 술을 마시던 친구가 코웃음을 치며
너랑 술 마신 날도 집에 갈 때쯤에 취해서 못 일어났지.
뭐야, 어떻게 알았어?
다른 애들이랑 만나서도 힘들다 힘들다 하다가 술 거의 다 마셔갈 때쯤에 뻗어서 다 지들이 계산했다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자기 돈 쓰기 싫으니까 술 먹고 뻗은 척 한 거지. 우리가 돈 달라고 재촉도 못하게 돈 없다고 징징거린 거고.
라고 하는데 너무 괘씸하더라고요.
그리고 걔가 저번에 나랑 술 마시면서 뭐라고 했는지 알아? 네가 축의금 백만 원 넘게 냈다고 너 돈 많다고 한 번씩 얻어먹어도 아무 말 못할 거라고 하면서 좋아하던데.
라고 하는 겁니다. 그동안 챙겨줬던 제가 너무 원망스러울 정도의 배신감이었어요. 축의금을 조금 무리해서 줬는데 그걸로 사람을 호구로 본 거잖아요. 그래서 그놈에게 복수하고 손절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저희 삼촌이 펜션을 운영하고 계시거든요. 삼촌에게 계약금을 주면서 나머지는 그 친구가 결제할 거라고 양해를 구해둔 상태로
나 이날 펜션 예약해놨는데 나 대신 갈 사람?
라고 단톡방에 올렸어요. 역시나 그 친구가 본인이 가겠다고 전화까지 와서 이야기를 하더군요. 그래서 다녀오라고 했습니다. 펜션 예약한 날이 지나고 퇴실하는 날 오후에 그 친구에게 전화가 왔어요.
야, 돈을 안 냈으면 안 냈다고 미리 말을 해야지. 내가 거기서 돈을 얼마나 쓰고 왔는지 알아?
라고 따지는 겁니다.
나는 돈 냈다고 한 적 없는데? 거기 예약하기 힘든 곳이라 내가 예약금만 넣어놨던 건데 아까워서 한 말이지.
라고 했습니다. 본인도 할 말이 없는지 아무 말도 못하더군요. 말이 없길래 그냥 끊으려고 했는데 옆에서 그 친구의 와이프가 라고 하면서 전화를 대신 받더군요.
왜 멍하니 있어? 저희가 거기서 백만 원 넘게 썼거든요. 반이라도 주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거기 이 인실이 삼십만 원 정도 하거든요. 진짜 어이가 없었죠.
거기 이 인실이 삼십만 원인데 백만 원이요? 말이 돼요? 그리고 제가 간 것도 아닌데 그걸 왜 제가 내요? 더 하실 말씀 없으시면 전화 끊겠습니다.
하고 전화 끊었습니다. 백만 원이나 나온 게 이상해서 삼촌에게 전화해서 물었더니
다른 사람들이랑 와서 육 인실로 업그레이드하고 고기랑 미온수까지 추가했다.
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놓고 단톡방에 돈 내놓으라고 올렸더라고요. 그러자 친구들이
야, 네가 간 걸 왜 얘한테 달라고 하냐?
너는 나랑 술 마신 거 돈은 안 주고 펜션에 놀러 갔냐?
하면서 다 같이 따지더군요. 그래서 저도 한마디 했죠.
거기 우리 삼촌이 하는 곳이라서 물어봤는데 네가 다른 사람들도 데리고 가서 업그레이드하고 고기 시켜 먹었다며? 내가 숙박비를 냈다고 생각했어도 업그레이드하고 고기 먹으러 거면 당연히 추가금 든다는 걸 생각 못하냐? 네가 같이 간 사람들한테 내달라고 해.
라고 했습니다. 다른 친구들은 비웃기 바쁘더라고요.
거기 예약금 오만 원이랑 예전에 네가 안 준 대리비, 술값 반도 보내라.
라고 했습니다. 이 말에 분위기 완전 뒤집어졌고 다른 친구들도 다 돈 달라고 난리였죠. 그 친구는 다들 난리를 치니까 단톡방을 나가버리더군요. 그래서 문자로
너 안 보내면 친구들이랑 다 같이 해서 민사 소송에서라도 받을 거니까 꼭 보내.
라고 했더니 며칠 후에 돈 보내더군요. 다른 친구들에게도 물어보니 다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그 친구와는 다신 연락하지 않을 겁니다.